이 사랑을 시작하게 된 순간 여성은 아, 내가 연애를 하면은 뭐 서로 연락도 자주 하고 서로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사랑을 하게 될 거라는 생각을 가지고 연애를 시작하게 됩니다. 뭐 처음에는 서로 연락도 잘하고 뭐 자주 만나고 이랬어요. 근데 점점 만나보니까 알고 보니 내가 사귀는 남자는 전혀 이런 타입이 아니었던 거예요. 자기 일에 너무 몰두하고 뭐 연락도 잘 안 하고 뭐 심지어는 일주일에 한번 만나는 것조차 어려운 겁니다. 이때 보통은 화를 내거나 서운함을 표현하게 되죠. 내가 생각했던 연애는 이런 게 아닌데 나는 분명 사랑받을 줄 알고 연애를 한 건데 알고 보니까 뭐 사랑은커녕 이거 뭐 외로움만 점점 늘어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점점 아, 내가 이 사람과 잘 안 맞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이 단계까지 가는 순간 대부분은 연애를 포기합니다. 내가 이 관계를 잘 지낼 수 없다는 생각에 말이죠. 그리고 이런 생각을 해요. 내가 연애를 시작하는 이유는 내 행복을 위해서지. 그래서 연애를 하는 거지 라고 생각합니다. 뭐 당연히 맞는 말이에요. 근데 사실 우리가 이 사랑의 측면에서 보면은 이런 생각을 가지는 순간 장기적인 관계는 점점 더 어려워질 겁니다. 왜냐면 내 행복만을 위한 행동은 상대방에게 신뢰를 주는 행동이 아니거든요.